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구월 삼 일 월요일 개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삼 일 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아, 쥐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쥐띠분들 시천예의 카드, 시천예, 천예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예술 예능을 뜻하는 건데, 여기서의 그림을 보게 되면은 시천예 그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둘이 관계 별로 좋지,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왜? 하기는 하는데 별 성과가 없는 거죠. 그래서 쥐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지금 오늘 하루의 운세를 보실 적에 무엇보다도 내가 지금 잘, 어, 좀 부족한 건 없는지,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어, 잘 짚어보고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운은 들어와 있는데 내 돈을 못 번다 이거야. 그러면 돈을 왜 못 버는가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그런 계기가, 어, 계기로 삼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두 부부가 나란히 앉았는데 별로 좋, 좋은 것 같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싸움이라든지 감정, 다, 감정상의 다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쥐띠분들, 어, 오늘 몸수 건강, 어, 잘 챙기시고, 어, 자, 어, 챙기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하시는지 간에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방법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이일 소띠의 오늘의 타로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시천고의 카드는 시천고, 천고라는 것은 고단하다, 고독하다. 요새 소띠분들 보면 뭐 고단하다, 고독하다, 애군이 든다 막 이렇게 하는데, 올해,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거의 내가 봤을 적에 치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 너무 그렇게, 예, 예, 뭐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액운이 물러가고 있구나, 물러가는데 끝에 이제, 아, 끝까지 이제 발악을 한번 해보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쁜 운이 물러가고 있는 중이라서 지금 현재는 운세가 좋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 그래서 조금, 어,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어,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그런 운세, 운세이기 때문에 매우 힘이 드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이 들 때는 내가 조금, 어, 일을 조금 그 알맞게 좀, 어, 내 몸에 맞게 이렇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그냥 돈 욕심만 가지고 그냥 죽을똥살똥하면 잘못하면 몸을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내가 필요한 금전 재물이 있, 재물이 있다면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미리미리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부부연애 애정에 있어서 어, 전반적으로 오늘은 크게 뭐 다 별다른 문제가 뭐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조금 어려움을 겪, 어려, 어렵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어, 상대방과 어떤 거리감이라든지 이런 어떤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좀 힘이, 힘이 들다 하더라도 상대에게 조금 집중하는 모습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아, 오늘 어, 전, 전반적으로 건강 관리 잘 하시게, 하셔야 되겠고요. 매사 너무 무리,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일 자축인 호랑이띠 타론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론세 살펴봤더니 시천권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권, 천권이라는 것은 내가 하늘에서 권세를 잡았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새 호랑이띠 분들은 슬슬 이제 운세가 좋아지는 쪽으로 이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권세를 잡은 형국이라서 내가 무엇을 하시는 간에 내가 힘이 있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어, 금전 재물의 운도 내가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원하는 만큼 뭐 엄청나게 대박은 아니더라도 내가 활동한 만큼의 어떤 금전 어, 관리는 잘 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내가 좀 더 주도적으로 열심히 예, 상대방을 좀 리드, 리드하신다면 좀, 좀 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전반적으로 오늘 권세를 잡았기 때문에 강인한 운세 들어왔습니다. 강인한 운세 들어왔을 때는 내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면 좋지, 좋지만은 너무 소극적으로 매사를 임하신다면 조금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면서 오늘 하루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일 이제 자축인묘 토끼띠죠. 토끼띠 타론세 살펴봤더니 토끼띠 분들 연천고 천고성이 나왔네요. 고단하다 고독하다. 그림을 보시게 되면 소년이 계단의 보찜만 짊어지고 동네를 떠나는 그런 그림, 그림을 그려놨대요. 제가 내가 살던 동네를 떠난다는 것은 내가 어려움을 닥치더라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고, 내가 도움을 청할 것도 마땅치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토끼띠분들 매사 오늘 욕심은 좀 버리셔야 되겠고요. 순리대로 매사를 풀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역시 내가 필요하다면 미리미리 대비하시고 미리미리 준비하는 자세 필요하겠고요. 연애 애정의 운 역시 어, 오늘 상대방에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내가 에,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욕심은 조금 버리시고 어, 순리대로 되어지는 대로 이끌어 가시면 만사 좀 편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구월 삼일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대모의 카드가 나왔어요. 대모. 이 대모라는 게 상당히 좋은 카드가 아니고 나쁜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모 나왔을 적에 이 뜻을 잘 아시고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용띠분들 오늘 전반적으로 상당히 운세가 썩 좋지 못합니다. 자, 대모는 어떤 뜻이 있는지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네, 들어보시고 어, 철저하게 대비하시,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모살이 범하니 재물은 패하고 사람은 흩어지게 되리로다. 적게 벌어서 많이 쓰니 가세가 점점 기울어지리라. 천리타행에서 정처 없이 방황을 하도다. 덕을 쌓고 은혜를 베풀라. 액이 사라지고 복이 오리라. 이라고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 뭐 꼭 다, 에, 다른 사람을 도와주지 못, 못할 망정 어, 아니한 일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거예요. 특히 아니한 일이라는 건 대부분이 불법적인 행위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이런 일들을 어, 불법, 불법적인 불법행위라든지 이런 쪽의 일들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게 되겠고요. 금전 재물의 운 역시 오늘은 좋지 않기 때문에 관리 잘 하셔야 되고, 도, 돈을 버는 것도 어, 불법적인 수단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오늘 다시 크게 잘못 싸우면 어, 이별을 통보받을 수 있는 그런 운세로 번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하시고 상대방을 조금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자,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오늘 대모의 운 읽어드렸기 때, 읽어드렸으니까 잘 들어, 잘 새겨 들으시고 그래서 철저하게 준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구월 삼일 아, 아, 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 살폈더니 시천파의 카드였어요. 천파. 천파라는 것은 모든 것이 다 깨어지는 것이 천파예요. 근데 이 시천파만큼은 초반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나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더 안정이 되고 운이 좋아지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뱀띠분들 초반에는 오전에는 조금 좋지 않을 수 있지만은 시간이 지나서 오후로 좀 넘어갈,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점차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도 어, 처음에는 좀 어려울, 어, 그 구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 있겠지만은 좀 신뢰 시간이 흐르면서 어, 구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그 다음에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한 가정을 잘 이루는 단란한 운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아, 뱀띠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일 말띠의 타로운세입니다. 아, 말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하불의 카드였어요. 하불. 하불이라는 것은 내가 높은 벼슬에 올라갔다는 뜻을 갖고 있고, 지금으로 따지자면 합참의장 좀 의장이나 아니면 국방장관 뭐 그 정도 이제 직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때문에 출세를 했다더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직장에서의 뭐 업무 평가라든지 뭐 취직시험 보시는 분들 더욱더 다 유리한 운세고요. 국가고시 자격증 보시는 분들도 더, 더욱 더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 오늘 하불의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네, 결국궁이 카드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 구월 삼일 말띠의 운세 하불입니다. 아, 하불이 들어오게 되니 귀인의 도움이 많을 운명이로다. 큰 인물이 이 운을 만나면 벼슬이 일품에 이르게 되리라. 자욕대로 수정권이 시립하였다. 이름을 죽백에 기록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리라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내 위세가 당당하고 내 운세가 좋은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매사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일 음, 양띠의 타로운세죠. 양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일천간의 카드에서 일천간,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어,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능을 뜻하는 건데, 내 하늘에서 내린 대-, 재주 재능이 뛰어남으로 내가 국가의 녹을 먹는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국가의 녹을 먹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하는 일을 다, 어, 태클이 걸리거나 이런 일이 없도록 없고 쭉쭉 잘 해-, 해결될 수 있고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임금의 은혜를 입은 형국이기 때문에 운세 아주 강인한 운세 들어와 있고요. 만사 뭐 대-, 형통 대길 뭐 그 정도는, 어, 그 이상은 아니더라도 그 정도는 될 수 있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 역시 내가 구하고자 한다면 구해줄 수 있는 형국이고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성, 성과도 올릴 수 있는 그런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일 어, 원숭이띠 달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달운세 살펴봤더니 월천기에 가면서 월천기, 천기라는 것은 존귀하다, 내 신분이 내가 귀한 사람이 됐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그림을 보시게 되면 청기화를 여기서 기와장에 시, 지금 밖에 나가 보시면 청기화 별로 없습니다. 다 검은색 흑기와예요. 여기서 청기화를 올렸 그려놓은 건 뭐냐면 청색 기와는 예, 어떤 표면에 유약을 발랐기 때문에 반짝반짝이에요. 거의 도자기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청색 기와를 올린다는 거는 함부로 올릴 수 있는 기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마무지하게 잘 산다는 걸 뜻하는 것이고, 천 역시 커튼도 역시 부의 상징이에요. 저게 커튼이 크게 크게, 크게 그려지면 크게 그릴수록 엄청나게 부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 커튼 상당히 크게 그렸기 때문에 금전재물의 운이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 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도 두 내외가 딱 붙어있는 형국이라서 그래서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내가 좋은 성과 얻을 수 있고요. 오늘 프로포즈 하신다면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제, 어, 잠시만요. 자축인묘 진사 오미 신. 예.
헷갈려요. 하다 보면 마스터도. <laughs> 자, 그 다음에 구월 삼일 이제 닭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시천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천인. 천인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칼날을 뜻하는데, 내가 칼날을 품고 있기 때문에 내 몸을 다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닭띠분들 매사 무엇을 하시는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고, 특히 오늘 공구라든지 기계 다루시는 분들 더욱더 유-, 어, 안전에 만전을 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것이 다 내 맘과 뜻, 내 맘과 뜻대로 안 돼. 돈도 내 맘, 내 맘대로 안 벌리고, 또 연인 관계에 있어서도 괜히 나 속만 튀기고, 그래도 오늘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은 이룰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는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다만 전체적인 운세가 칼날을 품은 형국이어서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된다는 것은 내 신상이라든지 어떤 그 어떤 일적으로다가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 바라겠습니다. 다음 구월 삼일 이제 개띠의 타로운세죠. 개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띠의 타로운세 살펴봤더니 시천액의 카드, 시천액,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액운이 내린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운이 좋아요, 나빠요? 어, 나빠요. 당연히 나쁘죠. 예? 예. 지, 예, 쉽게 말하면 집, 집, 집구석 꼬라지를 봐요. 아까 좀 전에 청기화했는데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어, 누런 황금색 초가지붕이 돼 있다니. 예, 풀 얹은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풀이라고 해야 볕단을 볏짚 올린 거잖아요. 초가집이라는 게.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이 좋아요, 나빠요? 상당히 나빠요. 그래서 관리 잘 하셔야 되고, 필요한 금전이 있으면 미리미리 준비하는 대비가 필요하다 보시면 되겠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 지금 돈도 없어 죽겠는데 이걸 어떻게 두고 떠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 아줌니 치마자락을 들었다 놨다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부부연애 애정의 운에 있어서 오늘 잘못하면 이별을 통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에게 조금 존중, 존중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좀 보여줘야 되는 그런 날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분들, 예, 오늘 액운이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 자신이라든지 가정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할 일은 없는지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고 매사를 현명하게, 어, 풀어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구월 삼일 이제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 살펴봤더니 반환의 카드가 나왔어요. 반환. 반환이라는 것은 높은 말 안장 위에 올라 앉아 보는 것이 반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환이 들어왔을 적에는 내가 성공하고, 어, 높은 지위에 올라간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장원급제도 여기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국가공무원 취직, 그 다음에 자격증 시험 이런 거 보신 분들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 금전 재물의 운, 내가 성공했는데 당연히 연봉도 세죠. 금전 재물의 운 좋아지는 건 형국이고요.
연애 애정의 운, 내가 직장도 얻고 돈도 잘 벌어. 그러면 여자는 어떻게 돼? 어, 남자는 어떻게 돼? 자동적으로 생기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네, 오늘 전반적으로 금전 재물의 운이든 연애 애정의 운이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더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올릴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구월 삼 일 월요일 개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운세는 맞고 틀린다고 보기보다는 전반적인 흐름을, 분위기를 파악하고자 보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를 토대를 삼아서 자신의 어떤 환경과 능력, 여건에 맞춰서 오늘 하루를 잘 준비하시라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